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이것은 핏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는지라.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일러스되 그들이 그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 삼십을 가지고 토기장이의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아멘. 예, 지난번에 베드로에 대해서 제가 설교를 했었습니다. 자, 오늘은 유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난번에 말씀드린 베드로의 행위 어땠죠? 배교를 했어요. 크리스찬들, 기독교인들이 가장 두려워하고 해서는 안 되는 것, 배교를 했어요. 예수님을 부인했으며 맹세하였고 그 다음에 저주하였어요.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세 번의 말씀을 통하여 베드로를 위로하고 사랑하심을 스스로 나타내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베드로의 행위와 유다의 행위, 이거 행위만을 바라봤을 보고 얘기를 한다면 어느 놈이 더 나쁜 놈이에요? 자, 베드로는 뭐 했냐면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저주했어요. 모든 사람들 앞에서. 그리고 나는 예수님하고 모른다. 부인을 했어요. 배교를 하고. 그런데 유다는 뭐 했죠? 예수님 팔았죠. 팔았다라고 돼 있는데 당시에 유대 지도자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하려고 했어요? 죽이려고 했어요.
유다가 안 팔았어도요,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을 거예요. 그런데 당시에는 뭐 인터넷이나 뭐 연락책이나 뭐 지피에스 이런 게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 모였을 때는 어, 예수님 거기 있는가 보다 하는데 사람 백, 군중을 두려워했잖아요. 그래서 잡지를 않아요. 근데 어디 갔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리고 잡으러 오는 사람이 예수님이 누군지 얼굴 그 뭐 사진이 프린트돼가지고 나눠주거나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누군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알려줄 사람이 좀 필요했던 거예요. 때마침 유다가 이제 그 종교 지도자들에게 와가지고 내가 사인을 보낼 거다. 내가 어디 있는지 안다. 가르쳐 줄 거다. 그러면 나한테 얼마 줄 거냐 해가지고 은삼십을 받아간 거예요. 유다가 왜 예수님을 팔려고 했을까요? 뒤에 있는 내용을 읽어보면 유다는 예수님을 그 일반적인 유대인들이 기대하고 고대했던 메시아로 알아들은 거예요. 그래서 이 메시아가 활동하기를 원했고 일하기를 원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서 빨리 그의 나라를 어, 완성하고 그의 백성을 구원해가지고 그 나라가 빨리 오기를 소원하던 정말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이 예수라는 분이 자기가 따르고 있던 이분은 의심할 바가 없어요. 지금 메시아 맞아요. 그래서 활동하기를 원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유대 관원들한테, 종교지도자들한테 넘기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 넘김으로 말미암아서 이런 사건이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그의 메시아됨을 드러내며 나타내기를 원했다는 그런 소망도 있었고, 물론 돈을 사랑하기 때문에 뭐 그 금고에 있는 거 좀 in my pocket 했단 말이에요. 근데 솔직히 이것은 사소한 거예요. 좀 더 빨리 그 예수님이 그 메시아로서 그 나라를 형성했을 때 더 큰 거 얻기를 원해서 그랬을지는 몰라도 어찌됐든 어, 유다의 마음 가운데서는 이 믿음이 확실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정죄됨을 바라보고 아, 이거 아니다. 내가 생각했던 바가 아니다. 원래 이렇게 전개돼서는 아닌데 막 잡히는 순간에 막 그 예수님께서 기적을 보여주시고 이적을 보여주셔가지고 어, 사람들로 하여금 어쩔 수 없이 예수님께서 그 왕의 자리에까지 가게끔 만들었어야 되는데 어, 생각대로 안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유다가 회개했죠. 안 했나요? 회개했어요. 어떻게 회개했어요? 자기가 돈을 받았던 그 유대 지도자들한테 가서 잘못했다. 내가 생각한 게 아니다. 예, 뉘우쳤잖아요. 스스로 뉘우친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돈을 돌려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안 받는다고 하니까 성소에다 집어 던지고 가서 어떻게 했어요? 목매라서, 목매달아 자살했단 말이에요. 자, 베드로의 배교 행위와 유다의, 어, 유다의 판매 행위, 판매 행위. 예. 요것만 바라봤을 때, 자, 누가 더, 누구의 죄가 더 큰 죄예요? 우리가 흔히 말하고 있는 뉘우치다, 회개하다는 실제적으로 바라봤을 때 베드로가 했나요? 유다가 했나요? 자, 생각해 봅시다. 베드로가 만약, 자, 회개라는 의미는 알고 계시죠? 돌이키다. 예. 그런데 유다는 돌이켜가지고 가서 내가 잘못했다 얘기하고 그 행위까지 했죠. 베드로는 어떻게 했어요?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했어요. 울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그 사람들한테 가서 내가 사실은 예수님의 제자가 맞고 내가 아까 얘기했던 저주 다 무효입니다 라고 회개했나요? 안 했어요. 그냥 울고 끝났어요. 실제적인 우리가 생각하는 회개의 모양은 누가 더 갖췄냐면 예, 유다가 더 갖췄어요. 그런데 이제 사람들 앞에서 왜 유다가 이렇게 더 안 좋게 얘기가 되고 하는 이유는 어, 유다는 자살을 했다 이거예요. 다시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더 이상 없지 않는가. 자, 이 문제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는데요. 음, 그냥 오늘은 좀 이 얘기는 좀 제가 좀 자살 문제는 나중에 더 깊게 다루고요. 유다도 죄인이고 베드로도 죄인이다예요. 여러분들 이 사실을 놓치고 가면 안 돼요. 봐라, 베드로는 울지 않았느냐, 여기에 많이 초점을 두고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베드로도 죄인의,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의 행동을 한 거예요. 유다는 자살했다고 하지만 자살로서 자기의 결백함을 증명한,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보면 굉장히 어, 위대한, 예. 예전에 우리나라가 그 일본에게 그 식민지로 할, 되기 전에 우리나라에서 곡, 어, 몇몇 그 정의로운, 예, 몇몇 저기 그 관직에 있던 사람들이 자살을 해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그 사람들을 어, 추앙하고 높여요.
예. 그런 거 바라봤을 때, 세상적으로 바라봤을 때 유다가 훨씬 더 결백하고 더 오히려 어, 베드로보다 낫지 않는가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모두 다 죄인이에요. 이들이 회개했다라고 하고, 자, 베드로도 회개를 했다고 이야기하고 유다도 회개를 했다고 하지만 이들이 회개한 것은 기독교에서 말하는 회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세상에서 말하고 있는 회개와 기독교에서 말하고 있는 이 회개의 차이점을 모르기 때문에 자꾸 헷갈려하는 거예요. 세상에서 말하고 있는 건 내가 한 행위에 대해서 잘못했다 얘기하잖아요. 기독교에서도 회개하는데 회개했다가 하면 왜 하나님 제가 이러한 죄를 졌습니다. 잘못했습니다. 회개합니다. 라고 해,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같은 거 아니냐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기독교에서 회개는 전혀 다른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 있는 상태가 모두가 다 죄인인 거예요. 죄인이 자기가 잘못했습니다 얘기하는 것은 어떠한 죄의 현상에 대한 거에 대한 뭐 죄책감? 예, 이런 요 정도 반성, 후회, 자책 요 정도라는 거예요. 그러나 기독교에서 말하는 회개는 뭐냐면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바라보지 않고 어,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몰랐는데 이제 내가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분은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를 그 죄에서부터 건져내신 분인 것을 내가 인정합니다. 이게 회개예요. 자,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회개는 무엇이냐면 내가 지은 죄의 결과, 현상에 대한 뉘우침, 자책, 그리고 반성, 후회라는 거예요. 그러나 기독교에서 말하고 있는 회개는 물론 이게 아니다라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어, 하나님 앞에 눈물 흘리면서 나의 잘못된 점, 못한 것 어, 회개하는 거 맞아요. 그러나 진정한 기독교에서 말하는 회개는 무엇이냐면 내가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는데 이제는 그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시며 구세주이시며 예수님만이 나의 메시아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것, 이게 바로 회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가 뭐냐? 죄는 사람들이 다 얘기하는 거 죄의 결과와 현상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래서 그 결과를 저지른 사람들은, 나타낸 사람들, 그 현상을 보인 사람들을 죄인이다 얘기하고 그것을 안 나타낸 사람들은 죄인이 아니다라고 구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힘들어지는 거예요. 나는 착한 일 많이 하고 살인도 안 하고 도적질도 안 하고 나쁜 마음도 거의 안 품고 사는 사람인데 어떻게 나를 죄인이라고 합니까? 라고 얘기하는 사람에 대해서 기독교인들이 얘기를 잘 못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회개하십시오 얘기할 때 여러분들의 악행을 회개하십시오 여기로만 간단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죄라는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한 것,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한 것, 오로지 죄의 방식과 죄의 원리만 알고 있고 죄의 근본만 알고 있는 이 상태, 이것을 죄인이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이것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고 해방을 얻고 구원함을 얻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자가 되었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가 되었단 말이에요. 이건 어떻게 됐어요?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 된단 말이에요. 되었다예요. 그 은혜로 된 자가 보니까, 지금 보니까 내가 죄인이었다예요. 그게 바로 회개예요. 그래서 회개는 우리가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함을 입고 나니 우리 가운데 무엇이 일어나냐면 회개가 일어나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의 용서하심과 용납하심이 먼저 있은 이후에 그 다음에 우리가 나타날 수 있는 현상들이 바로 회개예요. 그것을 처음에는 우리가 잘못됐던 죄의 현상과 결과들에 대해서 뉘우치는 그런 회개가 일어나고, 이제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내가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 하나님에 대해서 바로 알고 그 하나님의 심정과 마음이 내 안에 거할 때 일어나는 회개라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할 때의 모습들은 각각 다 다르게 나타날 수 있어요. 누구는 울면서 나타날 수도 있고 누구는 안 울면서 할 수도 있잖아요. 통곡하여서 울면 그가 진정으로 회개한 것이고, 울음을 참으면서 그 감정 표현을 안 하면 진정으로 회개한 것이 아닌가요? 우리는 자꾸 이런 나타난 현상과 모양에 많이 휘둘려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어떤 그 학생한테, 그 학생이 그 굉장히 울면서 기도를 하고 열정적으로 해요. 그래서 걔가 듣기에는 굉장히 참 안 좋은 소리였을 수도 있어요. 그 뭐라고 했더라? 울지만 말고 <laughs> 제대로 살아라. 예수 믿고 구원받아라. <laughs> 라고 얘기한 것 같은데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요. 어, 우는 것도 필요해요. 예, 그러나 그것보다 더 필요한 게 있어요. 돌이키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된, 어떻게 이러한 상태가 되었고 어떻게 할 수 있는 자가 되었고, 이것을 알아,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
죄를 옳다고 인정하던 그 삶 속에서 이제 하나님만이 옳고 하나님의 방법이 더 옳다고 인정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다 사람의 방법이 옳다고 하고 이것이 더 나은 방법이며 이것이 합리적이고 더 중요합니다라고 얘기할 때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원리가 더 옳습니다라고 돌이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원리를 근본적으로 아는 삶이며 하나님의 방법이 옳다고 여겨서 그 방법대로 사는 것이 바로 회개라는 거예요. 회개는 우는 것도 크게 뉘우치는 것도 마음 상해하는 것도 아니에요. 제가 이러한 것들을 다 무시하고 이런 것들은 다 헛것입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지금 아니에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잡으면서 우리에게 이런 현상들이 나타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수많은 간증과 수많은 내용을 듣고 수많은 상황 속에서 나의 잘못을 뉘우치면서 울면서 회개하는 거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먼저 우선시 되어야 되는 것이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고 아는 것이고 그 살, 그 마음으로 삶에 적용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아, 그럼 누가 해요? <laughs> 하나님께서 회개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면 무엇을 보여주시냐면 우리 가운데서 일, 역사하시잖아요. 무엇을 어떤 역사를 하시냐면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며 하나님의 방법이 훨씬 더 옳으며 하나님의 것이 훨씬 더 좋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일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그것을 바라봤을 때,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봤을 때 나의 내가 여태까지 중요시 여기고 내가 따라가고 있으며 내가 바라보고 있었던 이 죄의 원리가 아, 이것은 쓸데없는 것이고 배설물과 같은 것이고 내가 이렇게 중요시 여기던 것이 하나님 앞에 서니까 아무것도 아닙니다라고 인정하고 돌이켜 바라보는 것, 이것을 기독교에서는 회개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날마다 백 번 울어요. 아, 잘못했어요. 울어요. 그리고 맨날 똑같이 죄의 방법을 쫓아가는 거예요. 인간의 방법이 훨씬 더 좋다 하고, 아, 이게 더 좋은데 하나님께서, 아, 하나님 무서워서 어쩔 수 없이 내가 요거 따라갑니다 라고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 우리의 신앙이 힘듭니다. 기독교는 과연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구해야 하는지를 바로 알아야 돼요. 기독교는 뭐예요? 구하는 종교예요. 어, 다른 종교는 아닌가요? 예, 다른 종교도 구하는 종교예요.
그래서 대부분 보면 처음 부분에, 처음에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께 그 많이 구해요. 대부분 구하는 내용이 뭐냐면 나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구하는 거예요. 이 문제 해결만을 위한 신앙생활은 어, 위험한 신앙이에요. 왜냐하면 이 사람에게는 이 문제를 해결해 주는 자가 그에게 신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몸에 병이 있어요. 병을 가지고 막 기도하는 거예요. 그저 아무 그 종교가 없을 때는 아무 신에게 얘기하다가 어느 날 보니까 교회 가서 기도하면 된다 하길래 교회 가서 기도를 해요. 그런데 그때 병이 나았으면 참 좋겠는데 안 나았어요. 그러다가 어쩌다가 절에 한번 갔는데 병이 나았어요. 이 사람은 앞으로 어떤 종교를 갖게 될까요? 불교를 갖게 되는 거예요. 신실한 불자가 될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이 불교에 가서 계속 그 병을 낫게 해달라고 기도하다가 어느 날 새벽 기도하는 어떤 교회 갔는데 갑자기 그날부터 나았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 되나요? 기독교인이 되는 거예요. 내, 제가 말씀드리는 신앙인이 아니라 그냥 기독교인이 되는 거예요. 문제 해결만을 위해서, 그걸 위해서 신앙생활하면 힘들어요. 왜냐하면 우리 가운데 있는 죄의 모습이 계속 나타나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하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할 것 같죠? 아니요. 또 다른 문제가 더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가운데 있는 이 인생 가운데 있는 문제가 해결이 된다면 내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내가 하나님의 것을 선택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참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게 큰 착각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죄를 이길 수 있을 거라는 이 생각, 아우, 안 돼요. 여기 있는 이 사람부터 포함해서 여러분 모두가 나는 죄를 이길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큰 착각이에요. 내가 이 문제만 해결되어지고 내가 이런 부족함만 채워진다면 내가 이 죄를 이기고 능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원리를 따라가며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생각하는 거 큰 오판이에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이 죄를 이길 수 없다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구해야 돼요. 날마다. 무엇을 구해야 되나? 예, 우리의 문제, 예, 당면한 문제, 참 이 가슴 아프고 힘든 이 문제를 해결받는 거 하나님께 간구하는 거 맞아요. 예, 해야 돼요. 그와 동시에 우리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죄란 뭐예요? 하나님을 인정하기 싫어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는 것이며 내 인생 가운데 꼭 하나님이어야 하는가 하면서 하나님의 존재를 그 필요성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선적으로 간구해야 되는 것은 이 죄의 본질에 대한 것을 간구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성도의 특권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간구하지 않아요. 우리의 본질, 죄의 본질을 해결해 달라고 간구하지 않아요. 세상 사람들은 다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신을 찾고 신에게 간구해요. 그러나 우리 성도는 하나님 앞에 이것을 간구할 수 있는 자예요. 하나님, 나의 죄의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내가 다 이루었다. 그래서 우리의 두 가지 선택 가운데서 하나님의 방법과 죄의 방법이 있어요. 어느 것을 너희는 선택하느냐, 그 선택권이 성도에게는 있어요. 그러나 일반 사람들은, 성도가 아닌 자들은 이 선택권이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일반 사람들은 오로지 죄의 방법만 선택할 수 있어요. 그것을 많이 하냐 적게 하냐 차이지. 그런데 성도는 죄의 방법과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할 수 있는 자예요. 그런데 왜 아직까지도 익숙한 죄의 방법을 선택하냐? 그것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우리가 구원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성, 성도가 되었어요. 그러면 우리의 모든 삶은 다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기에 올바른 삶인가요? 자, 질문 하나 드릴게요. 자, 베드로가 있어요. 여러분들 베드로 하면 우리의 믿음의 대빵, 아, 대빵? 대가, 뭐 하여간 그렇죠. 이 베드로가 성령 충만했어요. 그죠? 구원받고 성령 충만해가지고 하루에 삼천 명도 저기 전도하고 막 이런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또 보여주고 그래요. 자, 이 베드로 신앙생활 올바로 했었나요? 아니에요. 잘못도 많이 했어요. 그 아나니아 삽비라 얘기도 그렇고, 또 저기 갈라디아서 이 장에 보면 베, 바울이 그것도 나, 베드로보다 나중된 훨씬 그 듣도 보다 못한 듣보잡이 <laughs> 베드로를 막 혼내요. 뭘 혼냈냐면, 아, 그 이방인들하고 베드로하고 이제 같이 밥을 먹다가 할례자들, 그러니까 그 유대인들이 들어오니까 은근슬쩍 해가지고 그냥 나가요. 그것을 보고 다른 베드로가 나가니까 다른 유대인들, 믿는 유대인들, 그리고 바나바까지 그 외식에 동참했다고 하면서 바울이 꾸짖는 장면 나오거든요. 성령 충만하고 구원받았다 할지라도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잘못을 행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성도가 날마다 죄를 짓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건 중요한 일이에요. 여러분들도 그거에 대해서 기도를 하시죠. 그죠? 안 하시나요? <laughs> 예, 기도를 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먼저 내가 죄를 짓지 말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보다 먼저 내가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닮아가게 해달라고 구해야 하는 것이 우선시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기도를 한다면 여러분들이 죄를 짓지 말, 물론 여러분들이 지은 죄에 대해서 잘못을 구하고 용서를 구하는, 잘못을 대해서 용서를 구하는 것은 맞아요. 그러나 매번 죄 짓고 잘못했어요, 죄 짓고 잘못했어요 반복하지 말고, 아니, 반복, 예, 반복할 수도 있죠. 그러나 거기에 대해서 날마다 기도하시고 간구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한번 생각해 보시자고요. 우리 성령님을, 우리 예수님을. 하나님을 닮아가고 발견하게 해주세요. 이 기도가 먼저 돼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아는 게 우선시 돼야 돼요. 그래서 그것을 먼저 우리가 구해야 돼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했잖아요. 이것을 자꾸 우리가 그, 아, 제가 이게 설교를 했었나? 자꾸 그 나라, 영토, 요쪽에만 중점을 두지 말자고요. 하나님이 옳다는 게 무엇이고 하나님을 먼저 구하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 하나님을 발견하고 알아가는 것, 그것을 또한 믿음이라고 얘기했고요. 백 번 우는 것보다, 백 번 우리가 문제 해결을 받는 것보다, 백 번 기적을 체험하고 경험하는 것보다 그냥 한, 한 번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우리 기독교인, 신앙인, 성도들에게는 더 중요한 것이에요. 제가 마태복음을 설교하면서 무엇을 강조하냐면 하나님을 강조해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대하고 계시는지. 여러분들이 죽을 죄를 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용서하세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드리는 거예요. 죄는 우리를 용서하지 않아요. 그에 따른 결과가 임하게 해요. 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얼마나 그 결과가 적게 오게 하려고 노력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그 노력과 열정을 제가 마태복음을 통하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제가 우리 설교할 때 뭐 하십시오 얘기 잘 안 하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여러분들에게 구하라, 간구하라 지금 제가 어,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뭐냐? 하나님을 알아가십시오.
하나님을 닮아가십시오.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래야 돼요. 그래야 우리 가운데 죄를 선택하는 모습에서 이제 하나님의 것을 선택하는 빈도가 늘어나게 되고, 하나님의 것이 훨씬 더 좋고 바르고 어 약간 좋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면 죄의 것이 싫어지게 돼 있어요. 나는 죄를 짓지 말아야지, 죄가 싫어져야지, 아우 저는 죄를 미워해요. 맨날 그러고 있어봤자 죄가 크게 다가오면 넘어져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 훨씬 더 좋다는 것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깨달아 알게 되잖아요. 그러면 죄를 쫓아가고 죄의 방법을 선택하라 해도 싫어요. 이것은 내가 울면서 막 저항하면서 안 할래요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싫어져요. 저는 이게 신앙이라고 보는 거예요. 이것이 회개라고 보는 거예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죄로 인하여 죽었던 우리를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죄의 방법만 따르고 죄의 원리만 따르고 죄가 옳다고 여기고 그것이 훨씬 더 좋다고 여기던 우리에게 하나님의 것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돌이켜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것이 훨씬 더 좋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면서 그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고자 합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한 주간도 우리가 살아갈 것입니다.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이 훨씬 더 좋다는 것을 깨달아 알아 그 방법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고, 세상에 어떤 시험과 유혹이 있을지라도 능히 이겨낼 믿음을 소유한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인도, 보호, 역사하심이 이제 하나님의 것을 선택하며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